안녕하십니까. 이게 아니지. 안녕하세요, 대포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문방구 신제품 반역의 크래쉬입니다. 일단 다 털어왔는데 30장에서 한 4장 정도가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한 26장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자, 골드 카드 뭐 요런 게 나와가지고 누구의 코를 그냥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냥 과연, 오! 까자마자 triple rare! 칼라마네로 triple rare VMAX 카드 나왔습니다. 자, 약간 이제 불안하죠. 까자마자 나오긴 했는데 골드 카드가 이러면 안 나오는 게 아닌가 굉장히 불안해지는데요. 자, 빠르게 그리고 천천히 하나씩 바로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나오는 카드들은 바로바로 넘어가죠. 자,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힘들고, 그죠? 친구들 만나기도 힘들고, 놀기도 힘들고, 그리고 공부하기도 힘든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요렇게 포켓몬스터 카드 까면서 집에서 요런 거 이렇게 한 장씩 V카드 한 장씩 뽑으면서 그 와중에 얘기하고 있던 와중에 V카드! 그래펄트 더블 레어. 자, 뭐 요렇게 집에서 포켓몬스터 카드 까면서 그냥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뭐 요런 거 한 팩씩 까면서 그냥 요런 거, 네, 뭐 레어 카드 한 장씩 이렇게 모으면서 집에서 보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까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은 뭐 인스타나 아니면 유튜브나 페이스북 요런 데다 한 번씩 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뭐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과연 요번 카드, 일단 triple rare, double rare 두 장이 나왔는데, 일단 보통 한 박스를 까면 한 6장 정도가 나오는데 트리플 레어가 나왔다는 거는 뭐 슈퍼 레어나 하이퍼 레어 한 장 정도는 더 나올 수 있다는, 설마! 칼라마네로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트리플 레어와 더블 레어. 아, 이거 오늘은 칼라마네로 맛집인가요? 자, 쭉쭉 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카드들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벌써 반 이상 깐 것 같은데요. 3장 나왔습니다. 야, 근데 제가 그래도 포켓몬스터 카드를 꽤 많이 깠다고 생각을 하는데 골드 카드는 아직 한 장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골드 정도 하나 나와줘야 아, 이 사람이 카드 좀 뽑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딱 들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오! 대여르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벌써 4장이 나왔어요. 이제 약 한 장 아니면 2장 정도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야, 결국엔 트리플 레어 한 장 나오고 나머지는 다 더블 레어네요. 아, 오늘 약간 똥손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오! 대왕 끼리끼리동 VMAX triple rare 나왔습니다. 자, 트리플 레어 2장이 나왔으면 이미 이제 슈퍼 레어나 하이퍼 레어급은 기대하기가 좀. 오! 트레이너 카드 설마 보스의 지령 슈퍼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트레이너 카드 벌써 레어 카드 6장 모았고요. 지금 4팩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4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7장 나오는 거 아니겠죠? 골드 카드는 아직 한 장도 못 모아봤는데, 어, 뭐야! 대여르 더블 레어 카드 2장 뽑았습니다. 와, 총 7장이 나온 거네요. super rare, triple rare 2장, 더블 레어 4장. 와, 대박. 진짜 많이 나오네. 자, 마지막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 여기서 나오면 8장인데 8장 나와본 적은 없던 것 같은데, 아, 역시 8장은 안 나오네요. 자, 한번 어떤 카드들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여르 나왔고요. 대왕 끼리끼리동, 대왕 끼리동 트리플 레어 한 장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스의 지령 슈퍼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칼라마네로. 네, 이거 트리플 레어 나왔죠. 자, 그리고 칼라마네로 더블 레어, 그 다음에 대여르, 네, 중복입니다. 더블 레어 나왔고 드래펄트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카드들 한번 오픈을 해봤는데, 조만간에 인스타에다가 카드 이벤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갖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럼 안녕.